네, 안녕하십니까. 프리북입니다. 이제 영상으로 제품 하나하나 좀 좋은 제품 있으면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 한번 켜봤습니다. 자, 이 모델은 지금 LG그램 풀HD 모델입니다. i5 육천육백이고요. 램은 십이 기가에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이에요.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UHD 그래픽카드가 들어가 있어요. 그 다음에 해상도, 저 해상도는 풀HD 천구백이십 천팔십이고요. 사이즈는 십사 인치입니다. 휴대용으로 굉장히 좋죠. 요즘 굉장히 인기 있는 모델 한번 틀어볼게요. 음, 자, 전원불 켰고요. 그 다음에 기판 보시면 기판도 깨끗합니다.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부팅 바로 되죠? 바로 되고 풀에이치디라서 화면도 굉장히 깔끔하고 좋아요. 음, 해상도도 깔끔하고요. 네, 기본 오에스피 다 깔려 있고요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기판부터 브라운관. 자, 완벽히 세팅되어 있습니다. 자, 금액은 사십구만 원이고요. 자, 구매 시에 노-, 그 구성품은 노트북 가방, 그 다음에 충전기, 그 다음에 마우스, 마우스패드 일괄해서 함께 드립니다. 자, LG그램 풀HD 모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